야, 그건 중학교 때 얘기야.
범위는 80점 이상 안 나오거든요.
아, 진짜?
안 나온 적 있어요.
뭐? 무슨 과목?
국어.
아, 범이야.
나 2학년 1학기 때 공부 안 해서 그냥 국어 다 찍고 잤는데.
범이야, 고등학교 때는 우리 정복하기로 했다. 나 학교를, 니네 학교를 다 니,
축제.
아,
어?
근데 저 중학교 2학년 때 국어하기 너무 싫어서 그냥 다 찍고 잤어요.
안 돼!
국어 76점 나온 적 있어요.
야,
나 반타작했는데 그때.
제대로 풀었는데.
영성고 접수하는 거야.
나 그때 반타작했는데.
진짜. 어, 영성고
노력해볼게요.
아, 수학도 그거 족같아 그냥 다
그럼 범이 그러면.
아 맞아, 너 다 찍고 잤잖아 너.
찍고 잤어. 나 수학도 다 찍고 잤어 그냥.
진짜.
그냥
수학.
야, 저 중학교 어디지? 저 교복 진산중.
진산중이요.
아,
질문.
허세본?
진산중.
어이.
왜 진산중 접수했어?
어이.
근데 저 교복도.
네, 전교 등수 같은 건 안
오.
쟤네
나오던데요.
아, 등수 같은 거 안 나와?
학교 아직도 가요?
아니야, 쟤네 안 가.
그냥
방학했지?
방?
편해가지고.
편해가지고 입는 거래.
세 번인데?
야, 씨.
뭐가?
아, 있어요.
세 번이를 능가했어 내가 보기에.
세 번이야, 세 번. 세 번이면
진산중 나왔어, 니네 친구도?
그 개똑똑한 이미지.
야, 그 진산중 접수 못했어? 아직 몰라? 전교 등수 같은 거는 안 나왔어?
네.
아, 올해에는 나왔죠?
시험 안 본 거 아니에요?
뭘 안 봐?
아, 맞다.
시험은 봤어요.
시험을 왜 봐, 1학년에?
1학년 봐, 요새.
1학년이요.
우리 난 놀았는데.
우린 안 봤는데.
그건 니네지. 요새는 봐, 맞지?
우리 그때 막 축구했는데.
우리 맨날 축구했어.
우리 형들
1학년 뭐지?
맨날 축구했어.
중간고사도 보냐, 니네?
시험 볼 때 축구했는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다 봐요.
다 봤어?
네.
야, 인천 빡세다.
우린 중간도 안 봤어.
이 씨발 중간도 모르고.
어, 인천 빡세네.
너 중간 안 봤잖아, 범아.
뭐가?
중간 안 봤지?
얘네는 안 봤겠지, 1학년 때.
1학년 때 아예 안 봤어, 우리.
아니, 2, 3학년 때
2학년 때.
2학년 때 다 봤지.
중간 있어?
어.
우린 없었는데.
원래 인천은 다 봐, 맞지?
와 개불쌍.
네, 원래 처음에는 1학년 때만 안 보고 2학년, 3학년 다 보는 거였고, 지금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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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다 봐, 그냥. 1, 2, 3학년 다 봐.
뭐 자유학기제 하나 뭐 한 그런 거 없어?
1, 2, 3학년 다 봐요.
자, 루아야.
불쌍하다.
우리 있는 거야.
루아야 화이팅. 빨리 나.
있는 게 비슷한 거야.
자, 가자.
불쌍하다.
여러분, 이거 푸는 거야.
우리 불쌍한
자, 우리는 지금
<laughs> 재명이가 우리 성남시장이시지 않나?
내 진강이다.
삼각 방정식. 근데 이게 원래 정식 명칭은 여러분 삼각 방정식, 삼각 부등식 이렇게 돼 있는데, 아니 그게 정식 명칭이 아니고 원래 정식 명칭은 여러분 삼각 방정식이라고 하면은 나중에 다른 거를 일컬는 말이랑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원래 교과서적 명칭은 이거야.
해야 돼요. 방부등식.
삼각 함수를
방정식으로 표현하자.
포함한 <laughs> 방정식이야.
방정식.
또는 삼각함수를 포함한 부등식이야.
그러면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얘네들은 합성함수처럼 생각하면 돼. 합성함수처럼 생각하면 돼. 근데 일단 너무 당연한 문제여서 너희들 진짜 풀어보면 또 개념 최쌤이 하면 깜짝 놀랄 거야. 자, 봐봐.
예제를 쌤이 들어줘 볼게. 예제. 예제. 여러분 이런 문제가 있다고 쳐봐. 2에 지금부터라도 꼼꼼하게 들어. 속중 여기는 좀 다른 얘기니까. 알겠죠? 또 다 모르겠다고 하지 말고. 이 코사인 x가 마이너스 1이야.
범위.
그죠? 그러면 코사인 x는 뭐야?
마이너스 2분의 1.
그렇지. 마이너스 2분의 1과 만나서 만들어지는 근을 말해. 왜냐하면 문제에서 분명히 뭐라고 했냐면 쌤이 방정식을 푸세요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 코사인 x랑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근을 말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이제 너희들의 선택은 두 가지가 되겠지. 아, 물론 더 많을 수도 있지. 너희들은 똘똘하니까. 자, 첫번째 선택. 코사인 x를 그리는 거야.
그냥 그건
코사인 x를 그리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그려? 코사인 그래프를 요렇게 범위에 해당하는 만큼 그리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파이까지.
0부터 파이까지라 그랬어.
i는 포함 안 하는.
이렇게. 그리고 끝을 봐야 돼. 빵꾸가 나 있는지 안 나 있는지. 됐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누구랑 만난대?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만난대.
와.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만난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
네.
그래서 여기 요때 여기가 내가 원하는 답이야. 맞지, 맞지?
120도가
그치? 그럼 여기가 얼마야?
120 3분의 파이, 아니 3분의 2 파이.
여기가? 그지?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이 지점이 이거 우리 2분의 1 되는 지점 알잖아.
네.
그치? 그럼 얼마죠?
3분의 파이.
그치? 여기가 3분의 파이잖아. 코사인 3분의 파이가 2분의 1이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분의 파이니까 요 파이에서부터 여기까지도 3분의 파이일 거란 말이야. 이게 대칭이잖아. 점대칭 그래프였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얼마야? 3분의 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빼서 이 하트는 어떻게 된다? 3분의 2파이다. 누가 똑똑했어? 아, 아니야?
음.
그래서 x값은 3분의 2파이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
그림 그리면 안
자, 두 번째 방법. 솔루션 1번 이거야. 쌤이 선택지가 두 개라 그랬죠. 그죠? 솔루션 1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솔루션. 솔루션 2번이야. 솔루션 2번. 세 번째 솔루션까지 있어. <laughs> 자, 진짜 세 번째 솔루션까지 있어. 솔루션 2번은 그렇지.
원 단위
너희들이 좋아하는 단위원.
좋아하진 않는데.
이렇게 샥 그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누구랑 만나?
마이
그치? 코사인 값은 누구야?
돼.
x 좌표.
X좌표. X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
그래서 요렇게 생기는 걸 말하지. 그치? 그랬을 때 요 똑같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때 그때의 요 동경, 요렇게 동경을 딱 설정하고 그리고 나면 여기가 얼마야?
그럼 60도.
그렇지. 여기가 3분의 파이야.
네.
맞죠? 여기도 3분의 파이가 되겠지.
3분의 파이.
맞아요? 그리고 나서 우리한테 뭘 구하라고 한 거야? 각을 구하라고 한 거잖아. 각을.
응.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각은 어디하고 어디야? 항상 동경은 시초선으로부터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야?
3분의 2파이.
그렇지. 3분의 2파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야?
3분의 4파이.
그렇지. 3분의 4파이. 근데 범위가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 그랬어?
0부터 파이까지.
0부터 파이까지라 그랬잖아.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 3분의 4파이는 안 되고 3분의 2파이가 답인 거야.
와.
그지? 자, 마지막 솔루션이야. 마지막 솔루션.
솔루션이 또 있어요?
<laughs> 쌤이 갑자기 생각이 났어. 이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서. 내가 자주 써먹는 방법이야.
삼각형 그리기는 거?
여기를 세타는 모르니까 그냥 세타라고 해. 그 다음에 이 코사인 값이잖아. 코사인 값이니까 여기가 얼마?
음. 2, 1.
2, 여기가 1. 이렇게.
마이너스 어디였어요?
그건 이제 예각이라고 취급하고, 예각이라고 취급하고 2분의 1 이렇게 하는 거야.
굳이?
그럼 이제 요 놈이 뭐야?
네.
코사인 2분의 1일 때, 코사인 2분의 1일 때가 30도, 60, 6분의,
30도죠. 60도죠.
60도지. 60도지.
그러니까 3분의 파이죠.
응.
60도, 60도. 그치? 그러니까 3분의 파이가 됐어. 근데 이렇게 생긴 3분의 파이가 몇 도일 때, 마이너스가 되려면 4분면이 몇 사분면이어야 돼?
2, 3.
2, 3, 4분면이어야 되는 거잖아. 근데 범위가 0에서부터 파이까지라고 그랬잖아.
1, 2.
그지? 그러니까 1, 4분면은 안 되고 2, 4분면에 있어야겠다. 그래서 2, 4분면에 있는 3분의 파이 값이잖아요.
네.
그래서 2, 4분면에 2, 4분면이야. 여기 있는 3분의 파이니까 3분의, 그렇지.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해서 3분의 2 파이. 그래서 각변환의 어떤 뉘앙스를 가지는 거지. 근데 이거는 빨리 진짜 너무 급할 때. 그래서 쌤이 솔루션 3번은 별로 추천하지 않아. 쌤이 주로 하는 거긴 한데 완전 급할 때만 써먹는 거고, 요거하고 요거를 표현을 주로 사용해봐라.
주로 삼아라.
이게 이제 쌤 추천이죠. 근데 아마 너희들은 얘보다는 얘를 더 좋아할 것 같아.
저도 다니요. 당연히.
단위원을 더 좋아할 것 같아. 그래서 이거랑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근데 요거가 아주 유용한 순간이 있어. 그래갖고 그건 이따가 보여줄게.
막
얘도 괜찮고 얘도 어차피 다 어떤 걸로 풀어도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더 유용한 순간이 있을 때 그래프가 필요한 순간도 있으니까 둘 다 알아놔라.
범위가 좀 넓으면 저거 사용하는 게 편하지 않나?
그리고 합을 구해라. 그럴 때. 그 다음에 특수각이 아닐 때.
아, 아,
예, 특수각이 아닐 때의 합을 구해라. 이러면은 이 뭐가 더 편해? 요게 더 편해.
네, 저게 더 편하죠.
그래서 둘 다 할 수 있어야 돼. 자, 그 다음에 솔루션 저 2번.
대박.
예제 2번. 또 예제 하나 해볼게요. 코사인 하나 했으니까 사인도 하셔야죠.
네?
2의 사인 x 가 루트 3이야.
루트 3.
2의 사인 x가 루트 3이다. 만약에 그랬어. 그러면 그리고 범위는 뭐하고 뭐 사이? 그렇지. 0부터 2파이 이렇게 됐어.
2파이.
그러면 요런 거 찾으래. 0부터 2파이까지 해서 sin x. 그러면 요거는 sin x가 누구랑 만나는 거야? 2분의 루트 3이랑 만나는 거지.
2분의 루트 3이랑 그래프 그려야지.
그러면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sin x가 한 바가지 두 바가지 이렇게 되죠.
한 바가지, 두 바가지.
그 다음에 2분의 루트 3이니까 여기지 뭐. 여기 2분의 루트 3. 그러면 얼마가 2분의 루트 3이죠?
3분의 파이.
3분, 그치. 60, 60도가 3분의 파이지.
3분의 파이.
예.
<laughs> 3분의 파이. 그러면 얘가 3분의 파이면 여러분 여기는 얼마야?
3분의 2파이.
왜냐면 여기가 3분의 파이니까 여기서부터 요 간격도 이게 대칭이잖아, 대칭. 그러니까 여기도 3분의 파이란 말이야.
네.
근데 여기가 얼마였지? 파이였잖아. 그래서 파이에서 3분의 파이 빠니까 3분의 2파이가 되는 거지.
3분의 2파이.
그래서 요거하고 요게 답이다. 이렇게 쓸 수 있지.
와.
그죠? 그 다음에 원도 한번 그려볼게. 쌤이 처음 하니까 원을 요렇게 표현을 해가지고 그려보면 짠, 짠 해서 이번에는 사인이니까 y 값이잖아. 사인이니까 y 값이 어떻게 생겼을 때? 요렇게 2분의 루트 3일 때.
2분의 루트 3.
그러면은 여기다 동경 쫙 만들어서 그리고 동경 쫙 만들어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직 이렇게 내렸을 때 여기가 2분의 루트 3이야. 여기가 2분의 루트 3. 그러면 여기가 2분의 루트 3이고 여기가 1, 그지? 그 다음에 여기가 2분의 루트 3. 그럼 여기는 당연히 얼마겠어? 2분의 1이겠지. 그림상으로는 말이 안 되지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그렇지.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죠. 그리고 이만큼이 뭐야? 얘가 파이에서 여기가 3분의 파이 대칭이잖아.
네.
그러니까 3분의 파이 이만큼에서 3분의 파이 빼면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야?
3분의 2파이.
그렇지. 이만큼이 3분의 2파이가 되는 거지.
말이 안 되는.
그래서 <laughs> 받아들여, 받아들여. 따라서 x가 3분의 파이하고 3분의 2파이가 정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대충 5분의 파이 정도 돼 보이는데 저게 답이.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타입. 자, 얘는 뭐야? 탄젠트 x.
탄젠트 x
그렇지. 탄젠트 x 플러스 루트 3이 만약에 0이다.
루트 3이 기울기 봐야겠네 이거.
이렇게 했어. 그러면 얘는 탄젠트 x하고 마이너스 루트 3하고 만나는 거잖아. 그러면 탄젠트 x 또 그려야지. 근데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0부터 2파이까지요.
그렇지. 0부터 2파이까지.
그런데 는이 붙어, 얘 붙어.
영포함이요.
그럼 탄젠트 그래프를 또 이제 한번 샥샥 그려보는 거지. 그러면 탄젠트가 요렇게 생겼고 얘가 탄젠트가 요렇게 생겼어.
야,
여기 얼마죠?
2분의 파이.
그렇지. 2분의 파이. 그다음 여기는 요렇게 생기고 여기 요렇게 생겨서 여기 얼마죠?
2분의 3파이.
여기가 2분의 아이고 파이.
아, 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2분의 3파이. 요렇게 그려지는 거지. 다 그렸냐? 아, 더 그려야 되네.
아니요. 더 그려야 돼요. 한 줄기 더 그려야 돼.
이렇게. 아, 2파이. 그러면 얘 누구랑 만나냐? 마이너스 루트 3이랑 만나는데?
네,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3이 여기 있죠.
네,
마이너스 루트 4.
네.
근데 이것도 찾을 때 이거 좀 찾기 되게 불편하게 생겼잖아. 그래프상에서 만약에 찾아야 된다면. 그러면 루트 3이랑 만나는 거 딱 찾는 거 이렇게. 여기 루트 3이랑 만나는 거. 그러면 루트 3이랑 만나는 거 1사분면에서 딱 찾아놔. 그럼 뭐죠?
3분의 파이요.
3분의 파이 60도잖아. 그래서 3분의 여기가 파이야. 그러면 여러분 여기 길이가 3분의 파이야. 여기가. 응. 그러면 여기서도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분의 파이인 거야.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응. 그래서 여기가 얼마인 거야? 3분의 2파이인 거지.
2파이.
또 믿을 순 없지만 3분의 2파이야. 응.
왜 자꾸 3분의 2파이야?
그 다음에 얘만 3분의 2파이, 얘도 2파이에서 또 요만큼 뺀 게 얼마야? 여기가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
아이고, 그치.
네, 길이 자체는
그치. 그럼 여기는 3분의 6파이에서 3분의 파이 빼니까 여기는 3분의 5파이.
3분의 5파이.
그렇지.
와,
그러니까 따라서 정답은 3분의 2파이와 그렇지, 3분의 5파이가 되는 거지.
3분의 5파이. 와.
아유, 저기 단위원도 하나 해야죠.
아,
해야지, 귀찮아도.
단연이 근데 확실히
야, 니네가 더 귀찮아, 내가 더 귀찮아. 내가 더 귀찮지. 그러니까 같이 해야지.
확실히 눈에 좀 잘 띄긴 하는데
쌤, 근데 그냥 루트 3이면은 60도잖아요.
네, 루트 3.
그쵸.
네.
그러면은 그냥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붙어 있으면은 그냥 반대로 60도, 반대로 60도니까 두 개 그냥 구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굳이 그래프 그려서 해야 돼요. 딴 것도 막 그냥 다 저렇게 나와 있잖아요. 저희가 아는 삼각비 값으로.
네.
근데 그런 것도 굳이 다 그림을 그려서 해야 할까요?
아, 만약에 이게 값이 마이너스 3이나 이렇게 특수각이면 쌤이 아까 설명한 것처럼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된다.
하지만
쌤은 진짜 급할 땐 삼각형으로 후려치기도 한다.
아, 그냥 그림 그려도
그래서 이렇게 그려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된다.
아, 이게 괜히 저거 했다 틀릴 것 같아갖고 그냥 삼각형 그려서 후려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어. 아니, 그게 자기가 그게 유리하면 그렇게 해도 돼요. 해서 답 내는 거는 쌤은 찬성인데 가르쳐주는 사람은 가르쳐줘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정석대로 하긴.
그렇지.
정석인 방법을 가르쳐줘야 되긴 한데.
아니 가르쳐주는 사람이 야, 이 새끼야, 나는 삼각형 그려갖고 대충 하거든? 그럼 이게 딱 봐도 딱이잖아.
아, 맞긴 해요, 근데.
그렇지. 그럴 수 없으니까 쌤은 정석대로 솔루션을 다 해주는 거지.
정석은 알려줘야죠.
그러니까 당연하지. 니네 머릿속에서 다 굴러갖고 답이 딱 나오면 thank you죠. 그래서 맞추는 거야 뭐. 근데 이것도 해보고 얘도 해보고 쌤은 다 해줘봐야 여러분이 그 중에서 고를 거 아니야. 이게 제일 편하다.
무기가 많을수록 좋아요.
무기가 많을수록 좋으니까. 그래서 요거일 때 요거일 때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면 탄젠트면 얘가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3 요렇게 그려야죠. 요렇게.
이번엔 좀 잘 그리셨네.
어. 잘했지 이번에. <laughs> 마이너스 루트 3. <laughs> 그러면 요렇게 해서 요게 마이너스 루트 3이면 여기가 시작해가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일 때고 여기 항상 1이니까 요거분의 요거가 지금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잖아. 그러면은 여기가 얼마야? 요만큼이. 사실은 요만큼이 얼마야? 3분의 파이죠. 그치? 3분의 파이여야 얘가 1일 때 여기는 6분의 파이니까 여기가 2분의 1, 여기가 얼마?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 그래서 얘분의 얘가 루트 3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루트 3분의 파이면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3분의 2파이가 되는 거지. 여기 3분의 2파이. 맞지? 근데 범위가 0에서부터 2파이니까 3분의 2파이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만큼 해가지고 이만큼 해가지고 여기 3분의 파이 빼고 3분의 5파이도 된다.
금. 그쵸.
그래서 탄젠트는 기울기로 찾고 그 다음에 코사인 사인 값은 코사인은 x좌표, 그치?
X좌표, 코X, 4Y.
얘는 y좌표. 그 다음에 얘네들 이 지금 그래프로 가겠다라고 하면은 y값 이렇게 해가지고 교점 찾으면 된다.
아.
됐죠? 이게 이제 기본 세팅 값이에요. 그러면 똑같은 방식으로 쌤이 요거를 한번 부등식을 푸시온데 이거 그냥 이렇게 볼 거야. 이거 그대로 살릴 거예요. 그냥 그대로 살릴 거야. 자, 빨간색 지금 다 노란색으로 풀어.